teket이다. 드디어 teket이 왔습니다. teket. 짜잔. 포장지 너무 예쁘죠? The first and most basic in rules of teket and replay game. 어, teket이라서 택도 이쁘네. 근데 이거 택 뗄까요? 택이 떼지려나? 어떻게 떼지?
집 가서 떼세요.
때밀이로 떼야 되나?
이거 못 쓰겠다. <laughs> 이거 뭐 나와 있어. 그래서 실밥.
뭐가? 아, 괜찮아. 감성이야.
감성이야.
감, 감성이야, 감성.
아, 진짜로?
예.
이, 이 너무 심한데?
어디? 어, 아, 잠깐만. 예, 집 가서 가위로 좀 잘라야겠다. 이 제품은 STU, 아, maisonkitsune youth. 그리고 이 모자는 요즘 핫한 브랜드 teket. 이제 두 번째 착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우리 집을. 아, 이 teket 모자는 진짜 daily하게도 쓰기 정말 좋은데 이런 피크닉 같은 데 왔을 때 색감이 짱이거든요. 이 빈티지 같은 색깔이 정말 이런 배경과 참 잘 어울리죠. 여러분, teket 하세요.